자, 1036번입니다. fx를요, 3의 x의 1의 자리 숫자라고 정한다고 했대. 3의 1의 제곱은 얼마야? 3이지. 3의 2의 제곱은 9지요. 3의 세제곱 1의 자리만 궁금하니까 여기다 3을 곱해서 7, 3의 4제곱 여기다 3 곱해서 1, 다시 3의 5제곱 여기다 3 곱하니까 3 해서 3, 9, 7 하나가 계속 반복되는 구조다라는 건 머리 안에 있으셔야 하고요. 자, F1은 무엇이니? 3의 1제곱의 1의 자리 숫자, 즉 3. F2는 3의 제곱의 1의 자리 숫자 9고요. 얘는 3의 세제곱의 1의 자리 숫자 7, F4는 3의 4제곱의 1의 자리 숫자 1, F5는 3의 5제곱의 1의 자리 숫자니까 다시 3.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겠지. 얘들아, 3, 9, 7, 1이 몇 번 반복될까? 네 자릿수가 돌기 때문에 50번까지는 우리 12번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그럼 3, 9, 7 하나가 12번 반복되고 F49가 3, F50이 9가 될 테니까 다음의 식을 계산하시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둘이 계산하시면 10, 둘이 계산하면 10, 20을 12와 곱하니까 240에다가 맞지? 거기에다가 12를 더하면 되니까 정답은 252라는 숫자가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끝!